가평 축령산, 세월을 이겨낸 견고한 잣나무가 빼곡하게 들어선 생명이 살아 숨쉬는 땅, 잣나무 숲. 전국 잣 생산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가평군. 바로 이곳에서 기적이 시작됩니다. 불로장생의 식품으로 그리고 신선이 먹는 음식으로 알려진 신비로운 잣의 효능. 영양가와 약효가 뛰어난 잣 열매가 초임계 유채 방식을 만나면 바로 코리안파인이 찾던 맑은 오일로 마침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잣 재배에서부터 탈각, 내피 제거, 건조를 거쳐 제품으로 만들어지기까지 정직한 농부의 마음에서 시작한 코리안파인. 열에 약한 잣을 낮은 온도의 강한 압력을 이용한 친환경적인 초임계 유채 방식으로 착즙하면 영양소는 그대로 보존하고 불순물은 최소화해 잣의 효능 그대로, 잣의 성분까지 그대로 보존됩니다. 볶는 과정 없이 열두 시간에 걸쳐 생착즙한 초임계 유채 방식. 그것은 잣 오일의 가치를 앞서 볼 수 있는 눈이었습니다. 코리아파인의 바움쿠헨이 특별한 이유는 바로 잣의 효능이 더해져 더욱 부드럽고 촉촉한 바움쿠헨을 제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어떤 곳에서도 구할 수 없는 코리아파인만의 특별한 재료가 독자적인 레시피로 탄생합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시작됐습니다. 잣의 가치를 실현하는 힘으로 적극적인 행동으로 최고의 제품을 만들어 왔습니다. 두뇌 발달과 기억력을 더하고 풍부한 식이섬유는 생체 리듬을 바로잡고 불포화 지방산인 리놀렌산과 올레산 그리고 비타민 E의 항산화 작용이 피부 트러블을 줄이는 대신 활기를 불어주고 잣에 풍부한 철분과 칼슘, 인이 생활의 건강을 찾아줍니다. 특허로 인증받은 잣의 효능, 이제 당신이 누릴 차례입니다. 잣향기가 깊은 코리안파인의 따뜻한 정성으로 만들어진 가평 잣 바움쿠헨. 화덕에서 열여덟 번 구워 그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는 건강한 맛을 전합니다. 가평 잣의 효과를 그대로 옮겨 담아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은은한 잣의 향기가 가득한 잣 오일은 강한 채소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샐러드 드레싱으로, 그리고 파스타에도 깊은 잣향을 더해주며 쓴맛 없이 어떤 요리도 깔끔하게 만들어줍니다. 품격 있는 요리로 만들어주는 비밀, 바로 코리안파인의 잣 오일입니다. 오늘은 코리안파인이 있기까지 앞선 경쟁력을 만든 중심에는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통한 노력이 있었습니다. 풍부한 잣의 영양은 그대로, 활용도는 다양하게, 가평 잣 오일의 변화가 생활의 변화가 됩니다. 이제 당신에게 일어날 놀라운 변화, 코리안파인이 함께합니다.